안녕하세요 여러분, 단호근입니다. 오늘은 뚜레쥬르 광고 영상의 색감을 따라해볼게요. 첫 번째 장면은 뚜레쥬르 특유의 따뜻한 색감인데요. 약간은 파스텔 톤의 느낌이 납니다. 노란색과 초록색이 섞인 느낌이에요. 가장 먼저 매치 컬러를 해주세요. Adjustment Layer를 클릭해주시고요. 타임라인 좌측 상단의 요술봉을 클릭한 뒤 매치 컬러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샘플 이미지를 클릭해주시고 Apply Match를 눌러주세요. 어느 정도 색감은 비슷해졌지만 아직 보정이 필요할 것 같죠? 이제 Color Inspector에 가주시고요. 컬러 휠을 추가해주세요. 여기서 midtone은 초록색으로 잡아주시고요. 하이라이트는 노란색으로 잡아주세요. 매치 컬러를 했기 때문에 값을 조금씩만 바꿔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shadow는 청록색으로 해주세요. 이제 컬러 보드를 추가해주시면 되는데요. 현재 영상이 어둡기 때문에 밝기를 많이 올릴게요. 저는 shadow를 약 십, 하이라이트를 이십, 그리고 midtone을 약 삼십 정도로 올릴게요. 이건 영상의 밝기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밝기 조절이 끝났으면 Saturation에 가서 채도를 조절해주세요. 샘플 이미지가 채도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저는 약 십에서 이십 정도 값을 올리겠습니다. 어느 정도 비슷한 색감이 나왔는데요. 마지막으로 컬러 wheel로 돌아가서 디테일한 색 보정을 할게요. 이제 완성됐는데요. 결과물 한번 확인해볼까요? 인물의 피부톤은 차이가 있지만 전체적인 색감은 비슷하죠? 두 번째 장면 역시 파스텔톤 느낌이 있는데요. 첫 번째 장면과는 다르게 푸른색 계열이 강합니다. 가장 먼저 매치 컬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방법은 첫 번째 장면과 동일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영상의 색감이 푸른색으로 바뀌었는데요. 샘플 이미지와는 좀 다르죠? 먼저 컬러 wheel을 추가한 다음에 색감을 보정할게요. midtone을 먼저 파란색으로 해주시고요. 하이라이트를 주황색으로 해주세요. Shadow는 청록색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컬러 보드를 추가해주시고요. Saturation에 가주세요. 이미 영상의 밝기가 어느 정도 밝기 때문에 exposure 값은 손대지 않을게요. 두 번째 장면도 어느 정도 채도가 있는데요. 저는 전체적으로 십에서 십오 값을 올리겠습니다. 다 하셨으면 컬러 wheel로 돌아가서 디테일한 색 보정을 해주세요. 만약 디테일한 색 보정을 할 때 색감이 잡히지 않으면 영상을 재생해가면서 보는 법도 있습니다. 다른 장면에서 색 보정을 하셔도 돼요. 저는 이 장면에서 더 디테일하게 색 보정을 해볼게요.
색보정이 끝났는데요. 결과물 한번 확인해볼까요? 두 번째 장면 역시 인물의 피부톤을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비슷한 색감을 연출했죠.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